자, 이제 26페이지의 교점의 개수, 자, 구하는 예를 들어볼 건데, 두 원이 이렇게 나와 있어. 두 원이 이렇게 나와 있고, 반지름이 2고, 반지름이 하나는 2래. 그 다음 또 어떤 문제는 2고, 얘가 이제 3이라는 얘기인 거야. 그쵸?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중심 사이의 거리 D라고 하면 이 D가 R1 플러스 R 플러스 R 다시, 여기서는 R 플러스 R 다시가 있으니까 이거보다 크게 되면 만나지 않는다. 그래서 외부라는 얘기야. 외부. 왜? 중심 사이 거리가 더 커버리는 거야, 반지름보다. 그쵸? 그럼 외부에 있으니까 만나지 않아서 교점은 제로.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이 중심 D가 R 플러스 R 다시랑 이렇게 같아버리면 외접이 되죠. 외접. 외접이 돼서 생각해보면 두 원이 이렇게 해서 같아버려요. 반지름이 합이 중심 사이 거리랑 같아. 그럼 외접해서 교점은 몇 개? 한 개. 이렇게 구할 수 있죠. 1. 자, 그 다음 중심 사이의 거리가 R 플러스 R 다시보단 크고 둘의 반지름의 차 R 마이너스 R 다시 R 다시 절대값이라 하자. 반지름의 차 누가 큰지 모를 때 이렇게 차보단 크고 합보다 작아. 그럼 얘는 교점이 두 점에서 만난다. 그렇죠? 두 점에서 만나게 되는 상황. 그 다음 자, 중심 사이 거리가 반지름의 차보다 R 다시 차보다 어떻게 같아버리면 이번엔 내접하게 된다. 그쵸? 방금 했던 내용 다시 한번 상기하고 있어. 내접. 자, 그리고 나면 이제 반지름이 0보다는, 중심 사이 거리가 0보다는 크거나 같고, 자, R 플러스 R, R 다시보다는 작게 되면 얘는 어떻게 된다? 내부에 있어서 교점의 개수가 빵 이렇게 0이 되더라 이 얘기야. 그쵸? 자, 그리고 나면 이제 이 문제를 실제로 풀어볼 거야. 자, 볼게요. 1번 보니까 반지름은 2고 반지름은 2야. 두 개 다 2고 중심 사이 거리 D를 한번 구해보면 D는 루트, 자, 중심을 구해봤더니 2,1이고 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야. 그러면 빼버리니까 5, 3의 제곱이고 저거 빼버리니까 오케이 4의 제곱이어서 중심 사이 거리가 5가 나와버리는 거야. 그쵸? 그럼 자, 첫 번째 거 보니까 1번 5는 2 플러스 2보다 어떻게 돼? 크죠? 그러니까 아, 외부에 있네. 그래서 교점은 몇 개? 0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제 2번 보니까 중심 사이 거리가 5는 이제 일정하고 5에다가 2 플러스 3하고 했더니 둘이 같아. 얘는 어떻게 된다? 반지름에 2 플러스 3이잖아. 반지름이 하나는 2고 하나는 3이었어. 2 플러스 3하고 같다. 반지름의 합과 중심 사이 거리가 같아? 오, 외접.
그래서 교점이 몇 개라고? 교점 1개 이렇게 구할 수 있고, 3번. 자, 이제 중심 사이 거리가 5였는데 5하고, 그렇죠. 5하고 나머지 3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는 반지름이 중심 사이 거리보다 더 크니까 오, 얘는 어떻게 된다? 교점이 몇 개? 합보다 크니까 교점이 2개 이렇게 나올 수 있다. 됐죠? 좋아요. 그러면 요 문제 한번 정리해 놓고 그 다음 조금 더 중요한 내용 먼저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